오늘 허브공원에서 만난 저 모카 향기 두 분이 연세도 회갑이라 그러시는데 <laughs> 너무 좋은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통기타를 이렇게 치시는데 어, 연세 회갑 같지 않은 두 분이 동갑이시고 회원이랍니다. 내가 그래서 유튜브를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르, 모카 향기 맞아요? 부르실 노래는 뭐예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남궁옥분의 재회 불러드릴게요.
무슨 노래요?
남궁옥분의 재회 불러드릴게요.
재회. 노래도 하고 재회. 아, 남궁옥분의 재회.
네네네.
자, 기타도 잘 치고 노래도 잘, 잘하십니다. 한번 들어봐요.
잊었단 말인가 나를 타오르던 눈동자를 잊었단 말인가 그때 일을 아름다운 기억을 사랑을 하면서도 우린 만나지도 못하고 서로의 여진 채로 우린 이렇게 살아왔건만 사흘이 식은 찻잔 무표정한 그대 얼굴 오고 가지 생각이 나 얼마나 많았는데 헤어져야 하는가 다시 아픔을 접어둔 채로 떠나가야 하는가 다시 나만 홀로 남겨두고.
산 우리 지금 찾자 무표정한 그대 얼굴 보고파질 생각이 난 얼마나 남았는데 헤어져야 하는가 다시 아픔을 접어둔 채로 떠나가야 하는가 다시 나만 홀로 남겨두고 나만 홀로 남겨두고.
박수. <laughs> 아, 잘했어요. 아, 야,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